안녕하세요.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백신 이 차를 맞으러 가는 날이라서 더 자고 싶은 욕망을 뿌리치고 월요일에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 십 분 더, 십 분 더 누워있다가 부랴부랴 나왔어요. 날이 많이 춥진 않다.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되진 않겠지. 안 아파야 될 텐데. 맞고 나서 아프면 안 되는데. 모더나 이 차 모더나를 맞을 예정이고 성산초를 지나서 저쪽에 있는 병원에 가서 맞을 예정입니다. 일 차 맞았을 때는 크게 아프진 않았고 주사 맞은 부위 근육통이 있어서 그게 좀 힘들었는데 이 차 때 많이 무서워요 지금. 일 차 때 많이 안 아프면 이 차 때 아프다는 얘기가 많아서 지금 약간 걱정입니다. 감기 몸살을 자주 걸리는 사람이 아니라서 아프면 약간 좀, 좀 무서운데 괜찮겠지. 도착! 내가 주사를 늦게 맞은 건가? 일 차 때보다 주사를 맞으려고 대기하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 오자마자 한 이 분 만에 바로 맞았어요. 맞을 때 조금 따끔한 거 말고는 아직은 멀쩡한데 병원에서 맞고 십오 분 동안 대기하고 그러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내가 늦게 맞은 편인가? 다 당겨서 맞았나? 일 차 때는 엄청 붐벼가지고 정신이 없었는데 오, 이번에는 사람도 없고 널널하네. 한 이틀 동안 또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점심 먹어야 되는데 밥을 뭐 먹지? 날씨는 아주 화창한 날씨. 백신 맞고 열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 음, <clears throat> 아까부터 몸살기가 살짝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감기 걸리기 직전, 몸살 걸리기 직전에 몸이 약간 으슬으슬한 느낌? 그 느낌은 오는데 뭐 지나가겠지. 그 판피린이랑 쌍화탕이랑 먹고 자면 괜찮아지겠지 뭐. 백신을 맞고 하루하고 여덟 시간이 지났는데 어, 우선 자면서 몸살기가 좀 있었고 몸이 약간 으스스한 느낌이 들어서 잠을 좀 설쳤고 그거 때문에 좀 피곤한 느낌? 그리고 어제 판피린을 먹고 자서 좀 덜 힘들었던 것 같고 오늘도 약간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서 쌍화탕을 또 사서 먹고 그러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뭐, 뭐 이것저것 하긴 힘들 것 같고 생각보다 확실히 일 차보다는 이 차의 후유증이 좀 더 심한 느낌?
아, 하루가 힘드네. 내일은 푹 쉬어야겠다. 내일은 연차입니다. 이 친구들 덕분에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오늘 낮까지 저녁까지도 약간 몸살기 때문에 골골댔는데 집에 오고 한 두 시간? 여덟 시, 아홉 시쯤 되니까 완전 몸이 쌩쌩하게 멀쩡해져가지고 생각보다 백신에 대한 부작용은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. 아까 저녁 치킨 먹으면서 그 먹기 전에 이거 쌍화탕을 또 하나 사가지고 어제 오늘 쌍화탕만 한 네 개 먹고 판피린도 하나를 먹고 그랬는데 그 덕분인지 몰라도 생각보다 몸살기도 금방 사라지고 몸이 좀 은근히 멀쩡해진 것 같아요. 음, 뭐 내일 뭐 자고 일어나 봐야 알겠지만 내일까지도 뭐 무난하면 그렇게 백신 부작용은 무난하게 지나간 것으로 판단하겠습니다.